부모의 도. 사람의 부모된 이는 부모로서 지킬 바 도가 있나니, 첫째는 어느 방면으로든지 자녀가 자력을 얻을 때까지 양육하고 보호하는 데 힘을 다할 것이요. 둘째는 어느 방면으로든지 시기를 잃지 말고 자녀를 교육시키는 데 힘을 다할 것이요. 셋째는 자녀로 하여금 한 가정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널리 공도에 공헌하도록 희사하여 인도 정의를 빠짐없이 밟으며 제도 사업에 노력하게 할 것이요. 넷째는 자녀의 효와 불효를 개교하지 말고 오직 의무로서 정성과 사랑을 다할 것이니라.